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요.
그치요?
네, 어떻게 조금 더 나눠볼까요?
안
포즈요?
아궁빵이라고 합니다.
아궁이?
아궁빵이요? 그건 뭐죠? 어떤 거?
아는 거.
어떻게 할까요?
우리밖에 몰라.
아궁빵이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기 볼을 이렇게 구기는 거라고 합니다.
아기 궁뎅인데? 아기 궁뎅이 구기는 거야?
좀 괜찮으시면. <laughs> 아기 궁뎅이를 구길 수 없어. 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피처링 전관 행사로 저는 또 MC로 참여할 수 있어서 더욱 재밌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극장 찾아주시는 관객 여러분 덕분에 저희는 힘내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티켓링크 그리고 뮤지컬 랭보 얼마 남지 않았지만 끝까지 많은 관심과 성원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clears throat> 짧은 소감과 함께 간단한 인사 한마디씩 해볼까요?
네, 저는 검은 사람입니다. 앞으로 검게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저는 시퍼런 사람입니다. 아니고요. 저는 이렇게 긴 시간 끝까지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한 해 한 해 몇 번 남지 않은 공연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사랑 부탁드릴게요. 네.
뮤지컬 랭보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매일 이렇게 가득 채워주시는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하필 오늘 재범이 형이랑 막공을 했는데 정말 이 마지막 피처링까지 해서 저한테도 정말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피처링하다 티켓링크 전관데이 피처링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티켓링크 피처링은 계속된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고 저희는 또다시 무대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끝낼까요?
하나, 둘, 셋, 끝.
네. 괜찮죠? 네. 하나, 둘, 셋, 끝!
둘, 셋, 끝.